반갑습니다. 칠십 일 디 삼십일 일 우리 정체성을 기억합시다. 시편 팔십칠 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귀한 오늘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시편 팔십칠 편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셔서 인생의 큰 관문을 어려움 없이 지나가게 도와주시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며 시험 들지 않도록 하나님 끝까지 우리 가운데에 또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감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삼십일 일 이제 거의 한 달 남았는데 수험생 컨디션이 잘 조절되게 도와주시고 영육의 강건함으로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수험생 취약 과목 및 최저등급을 잘 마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수시 보는 아이들 많이 있는데 하나님 이 아이들 붙잡아 주시고 또한 수능 당일 및 수시의 모든 상황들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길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부모님들 청직의 사명을 잘 감당케 도와주시고 그 사명대로 움직이게 도와주시며 믿음을 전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자녀된 우리들은 그의 믿음대로 또한 그 믿음을 받고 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아이들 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믿지 않은 부모님 있다면은 나의 신앙을 인하여서 부모님이 전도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사랑하는 제자들 도연이, 예지, 은지, 형준이, 희수, 현서, 유나, 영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세찬이와 정우와 도윤이도 붙잡아 주셔서 비전을 향해 가는 건우와 또 정시보는 태영이, 혜민이 끝까지 붙잡아 주셔서 주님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은 성령께서 이 아이들과 함께 하시고 또 나중에 간증이 될 수 있는 귀한 우리 함묵나 귀한 기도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려운 순간에 구해야 될 것 팔십오 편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었죠. 지금까지 누려왔던 그 모든 것들이 은혜이며 또한 그것을 세어볼 때마다 내가 지금까지 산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 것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정말 은혜 위에 은혜가 있는 그 어려운 순간순간에 그 은혜 위에 은혜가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칠십 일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합시다. 시편 팔십칠 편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많은 사람이 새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송을 좋아합니다. 비신자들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이 찬송의 가사처럼 도저히 구원받을 가능성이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살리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심에 있습니다. 시편 팔십칠 편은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고라 자손은 모세의 지도력에 반기를 들어서 심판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다윗 시대에 고라의 후손들은 성전 문지기 또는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비록 과거에 큰 죄를 지었지만 지금 그들의 정체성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돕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라는 표현은 누군가 새로 태어나서 시민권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부여해 주실 것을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의하면 하나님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또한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예수를 믿어 등록하는 그 수를 세실, 어, 세실 것을 예고하고 칠 절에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신분에 변화된 사람들이 노래하며 뛰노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진짜 정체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죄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자녀가 된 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오늘 하루 그 정체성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저히 가망 없었던 저를 사망 가운데서 구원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 저의 정체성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주님의 자녀된 삶이라는 그 정체성을 바로 알고 아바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주팅하시고 안녕.
제팔십육 편 다윗의 기도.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제팔십칠 편 고라자손의 시 곧 노래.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